직장 괴롭힘, 더 이상 참지 마세요. 오늘은 현명하게 증거를 수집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시키는 일이나 해. 이런 말들 직장 괴롭힘일 수 있습니다. 직장 괴롭힘, 대체 뭔데요? 근로기준법 제76조 2, 바로 여기 답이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이란 사용자 또는 근로자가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하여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괴롭힘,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이유? 참는 게 미덕이다? 이제 그건 옛말입니다. 괴롭힘은 개인의 존엄성을 훼손하고 심각한 경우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괴롭힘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증거를 모으세요. 녹음, 녹취, 메신저 대화, 이메일, 목격자 진술. 모든 것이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회사에 알리세요. 회사 내 괴롭힘 신고 절차를 적극 활용하세요. 셋째, 그래도 안 된다면? 노동청, 국민권익위원회, 변호사 등 외부 기관의 도움을 받으세요. 회사가 덮으려고 하면요? 걱정 마세요. 공익신고는 당신을 보호합니다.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따라 신고자 신분은 철저히 보호받고 불이익을 받으면 법적 제재를 받습니다. 괴롭힘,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당신의 권리를 당당하게 주장하세요. 지금 바로 증거를 수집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세요.